삼십구 번 네, 문장 삽입 유형입니다. 네, 박스 읽어볼게요. These healthful non-nutritive compounds in plants. 네, 이 건강에 좋은 이 영양가는 없는 이 화합물이죠. 식물 속에 있는 이 화합물들이 provide, 제공해준다. 컬러와 기능을, 그죠? To the plant, 식물에게 컬러와 기능을 제공해주고 add to the health of the human body, 인체의 건강을 네, 증가, 높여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힌트 보이죠? These, 그죠? 네. 이, 어, 이 compounds, 네, 화합물이죠. These를 쓰려면은 그 앞서서 이 화합물에 대한 언급이 한번 나와야 되겠죠. 그 다음에 그거를 또 받아주면서 얘네들은 이런 식으로 네, 글이 전개되는 것이 네, 당연하니까요. 자, 요거를 힌트를 잡아서 한번 해 보겠습니다. Why do people in the Mediterranean live longer and have a lower incidence of disease? 지중해 사람들은 왜 더 오래 살고 그리고 더 낮은 네, 질병의 incidence, 발병률이 있을까? Some people say, 어떤 사람들은 말하기를 it's because, 뭐 때문이라고? of what they eat. 네, 그들이 먹는 것, 음식이죠. 그들이 먹는 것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Their diet, 그들의 식단은 is full of, 무엇으로 가득 차 있다? Fresh fruits, fish, vegetables, whole grains and nuts. 이런 것들로 가득 차 있다. Individuals in these cultures, 이 문화권의 사람들은 drink red wine, 적포도주 마시고 use, 뭘 사용한다? Great amounts of, 네, 많은 양의 올리브 오일을 사용합니다. 왜 이 food 패턴은 건강에 좋을까요? One reason is that 네, 한 가지 이유는 네, 얘네들이 are eating a palette of colors, a palette of colors를 먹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양한 색깔들. 원래 팔레트는 저기죠. 그 뭐 색깔 짜, 저 물감 짜놓는 네, 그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다양한 컬러들을 먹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More and more research, 점점점 많은 연구는 is surfacing, 네, 표면화, 즉 등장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등장하고 있다. 끊어주고, 네, 이거 네, 관계대명사입니다. 얘를 꾸며줘요. 얘, 얘를 꾸며줍니다. 얘. 음. 어떤 연구가 등장하고 있다? Shows us the benefits of the thousands of colorful phytochemicals. Phyto가 여기 나와 있죠. 식물이라고. 네. 어떤 연구가 등장하고 있냐면 우리에게 benefit을 보여주는 연구입니다. benefit은 뭐 혜택, 이익이죠. 뭐의 혜택?
그 수천 개의 컬러풀한 네, 식물 화학 물질의 benefit을 보여주는 연구죠. 네, 끊어주고 관계대명사 어디에 있는 네, food 속에 있는. 자, 여기서 네, 이게 보여야 됩니다. 와, S 붙었죠? 복수입니다. 그죠? 이거를 받아주는 게 these죠. 그지? These compounds. 네, 그래서 삼 번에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우선 뭐 이거 아닐까 이렇게 잡아줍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언급해주고 얘네들의 benefit이죠. 그리고 얘네들을 받아주는 게 these라고 우선 네, 한번 따져보는 겁니다. 얘네들이, 그죠? 식물 속에 있는 이 compounds, 이 화합물들이 네, 제공해줍니다. 컬러하고 기능을, 그죠? 식물에게. 그 다음에 네, 또 한번 읽어보는 거죠. 삼 번이 네, 가능성이 높을 것 같은데 네, 이렇게 생각하고 네, each color, 각각의 컬러는 네, connects to a particular compound. 네, 어떤 특정한 화합물과 연결이 됩니다. 어떤 화합물이냐면 수식, 네, serves a specific function in the body. 인체 속에 특정한 기능을 하는 네, compound하고 네, 연결이 된답니다. 예를 들어서 네, if you don't eat purple foods, purple 색깔의 foods를 먹지 않으면 여러분은 아마도 miss out on, miss out on은 뭐뭐를 놓치답니다. 어이구, 뭐라고, antho, 네, 뭐, cyanins, 네, 이거를, 네, 놓치게 될 거란 얘기죠. 이게 뭔지 컴마 찍고 동격 명사 써줍니다. 중요한 뇌보호 compounds죠. 화합물질이죠. 이때 여기서 보면은, 네, 여기서 특정한 기능을 수행하는 compound라고 했는데 이 특정한 기능의 예가 뇌보호죠. 뇌보호. 그치? 네. 그러니까, 네. 오, 이 문장하고, 이 문장하고, 이 문장하고 잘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아유, 결론적으로 삼 번이 답이겠다. 이렇게, 그죠? 네. 어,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계속 similarly, 네, 마찬가지로. 그럼 마찬가지니까 위에 있는 문장하고 아래에 있는 문장하고 비슷한 맥락이겠죠? 여러분들이 green color food를 만약에 피해 버린다면 여러분은 lack, lack, 저 부족한 거죠? 뭐가 부족해? 컬러로, 네, 필. 네, 이게 또 뭔지 모르니까 컴마 찍고 동격 명사 써주는 거죠. 네, 식물 산화 방지제랍니다. 이게 또 뭐 해주는 건데? That guards your cells from damage. 세포를 damage로부터, 그죠? 손상으로부터 지켜주는, 보호해주는, 네, 그러한 식물 산화 방지제가, 네, 이거 green colored food를 안 먹으면 이것도 부족하게 될 거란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네, specific 기능의 한 사례로서 네, 어, 세포를 네, 가드, 지켜준다라는 네, 그런 기능이 예로 나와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그죠? 보면은 답이 삼 번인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네, 뭐 색깔 있는 식물들이 몸에 좋구나. 뭐 그 얘기였습니다.